네, 안녕하십니까. 미니멀하우스의 정영기 PD입니다. 완연한 가을 날씨를 접어서 이제 초겨울 날씨가 됐습니다. 단풍이 아주 예쁘게 물들고 있는데요. 오늘 제가 방문한 곳은 충남 천안시 동남구 신방동에 위치한 가인하우징에서 이번에 현장 건축을 한 중대형 주택, 네, 농가주택이 완공이 되었습니다. 30평이 넘는다고 하는데요. 기초공사, 토목공사, 준공, 설계, 완공, 오늘 입주를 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5평의 찜질방과 창고까지 세팅을 해주셨는데요. 일괄적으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경량철 목구조를 이용해서 중부 2지역인데도 불구하고 중부 1지역 단열 규정으로 제작해 주셨고요. 가인 하우징만의 시그니처인 앞에 폴딩 도어로 베란다를 아주 멋지게 빼주신 방 2개 타입, 화장실 2개 타입, 넓은 거실로 이루어진 30평 이상 되는 농가주택에 대해서 가인하우징 대표님을 모시고 자세히 외관부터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인하우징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아주 경치 좋은 시골 마을에 초대를 해주셨는데요.
예, 예.
네, 여기는 어디일까요?
예, 천안 신계리에 위치해 있는 곳이고요.
네,
예, 뭐 한적한 시골 마을.
시골 마을.
네네.
네, 농가주택을 지으신 것 같은데 30평이 넘는다고 들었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예, 31평이요.
31평.
네네.
네, 이렇게 석축도 쌓으셨고 오른쪽에는 뭐 황토 색상이 나는 아주 조그만 또 집도 지으셨는데 요거는 뭘까요?
좀, 예, 예. 예, 예. 요거는 좀 황토 찜질방이요.
황토 찜질방?
예, 예. 천연, 특허 제품이죠.
천연 황토? 대표님 찜질방도 하시는 거예요?
예, 찜질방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요것도 잠시 원래는 30평 농가주택을 보러 왔다가 요거 좀 한번 보여주십시오.
네네. 예, 예.
찜질방도 가인하우징표 찜질방. 네.
전 워낙
일단 뭐 개방감은 상당히 좋게 또 제작을 해주셨네요. 3면 개방형.
예, 예. 건물에 워낙 넣어서 이렇게 시공을 하고 했었죠.
예. 아, 그랬는데 이번에 아, 그러네요.
네. 여기 살짝 켜놓으셨네.
네. 입주 전까지 여기서 주무셨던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laughs> 네, 어르신께서.
여기서는 어저께 한번 주무신 것 같아요.
예. 네, 아, 네네네. 요 벽은 황토, 예, 황토 타일.
천연 황토. 예, 요게 특허 제품이에요.
네. 네, 천연 황토. 이게 타일이 아니죠, 참.
예, 예. 예, 예.
네.
물하고 황토만 개서 만든 거.
예. 아, 요런 데다 뭐 그 식물을 심으면 또 잘하더라고요. 물 주면.
예, 예.
네, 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어떤 걸까요?
그것도 똑같은 제품이에요. 요거는 좀 보드식으로 된 거고, 요건 벽돌식으로 된 거고, 이거는 보드에 한지 입힌 거고요.
네. 네, 아, 보도식으로. 네. 네. 요렇게 해서 방을 또 꾸며줄 수도 있는 거예요.
네네.
네. 방이 여러 방이다 그러면.
예, 방에다가도 뭐 주택 건축하시는 곳에 뭐 작은 방에다가 이렇게 필요하면 이렇게도 시공해 드려요.
예. 예. 네. 편백으로 다 쓰신 것 같습니다.
네, 예, 편백하고 황토 벽돌하고 좀 바닥 엑셀 깔아서 바닥도 황토가 깔리고 요게 이제 한지장판으로 마감한 거고요.
네. 그리고 이제 바닥은 엑셀을 깔아서, 예. 한지장판으로 해서. 아, 요것도 그러면은 같이 준공하실 때 같이 예, 적용이 된 겁니다.
네네. 맞습니다. 같이 병행해서 한 거예요.
네. 뒤에 창고도 되어 있고요.
네네.
네.
창고도.
농가에서 쓰시기 때문에 찜질방도 하셔야 되고, 뭐 동네 분들하고 같이 담소도 나누기 해서 또 동영화도 또 보시게 해서 여기서도.
예, 예. 예, 그렇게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여기 평수는 한 뭐 농막 조금 5평.
요게 이제는 5평.
아, 농막 크기.
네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나가보시죠.
네.
여기에서 또 나가면 이렇게 또 고추도 <laughs> 널어놓으셨습니다. 널어놓으셨고, 창고 잠깐만 볼게요.
네네.
창고는 요것도 한번 농막 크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네, 6평.
예, 그게 6평이에요.
이건 뭐 전형적인 농막, 예, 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뭐 기초를 다 이렇게 하셨기 때문에 바닥은 뭐 탄탄하고요.
예, 예, 예. 이렇게 이제 돼 있어요.
요것도 기초가 되어 있으면 뭐 가설 건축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요거는 저는 저기 부속 건축물로 예, 해갖고서 이중창에 단열을 해서 지붕까지 올려놓은 제품.
부속 건축물. 네. 네. 물론 뭐 저렴하게. 네. 네. 그래서 농사 지으신 거 여기에다가 차곡차곡 쌓아놓으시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네네.
이렇게 석축 쌓는 것도 요것도 대표님께서 하셨습니까?
네. 예, 예.
네. 요게 이제 기초, 뭐 토목에 들어가는 거겠죠?
예, 예, 예.
예, 토목에 들어가고, 여기가 원래는 시골집이 있었는지 또 그것도 궁금합니다.
맞습니다. 토목에. 여기는 없었고요. 그냥 전이었죠.
예. 아, 전이었던 거를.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자, 올라가서 보겠습니다. 30평이 넘습니다. 농가주택이고요. 자, 앞에는 엠블럭 사이딩 같아 보이는데요.
예, 예.
지금 카메라에 다 안 남깁니다. 상당히 크거든요.
전면에 이렇게 이제는 아파트 베란다식으로요.
베란다식으로.
시골에다 베란다로 해서 설치된 거예요.
네. 그리고 가인하우징만의 시그니처 폴딩 도어가 무조건 들어갑니다.
예, 예, 지금 이제 추운 겨울이 다가왔잖아요.
네. 그쵸.
네, 요거 같은 경우 저기 지금 햇빛이 저 방 안에까지 들어가고 요 안에 들어가면은요, 뭐 엄청 따뜻해요.
예. 아. 네.
그러니까 한겨울엔 여긴 아무 단열도 필요 없이 이 안엔 굉장히 따뜻해져.
한겨울에도. 그러니까요.
왜냐면 문까지 열으면 안에까지 온기가 들어가고 아마 난방 많이 안 하셔도 될 거예요.
그렇죠. 네. 현관을 딱 열었을 때 찬 공기가 확 들어올 수 있는데, 네, 이렇게 베란다가 이렇게, 예, 채광을 하게 되면, 예, 온기가 싹 들어가기 때문에,
예, 예. 예, 예. 갖춰놓고, 여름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이제 열어놓고 쓰시면 돼요, 그냥.
네, 풀개방 하시면 되고요.
예, 예. 뭐 여기도 그냥 바닥 타일이 깔려 놓은 거니까.
아, 타일까지. 네. 신발 신고 그럼 베란다 들어갈 수 있는, 예, 그런 타입으로 제작을 해주셨고, 요게 가로 세로 크기는 어떻게 돼요?
네네. 예, 예. 이게 12m.
12m에,
뒤에 건물이 12m고, 앞에가 9m.
예, 9m.
예, 예.
네. 그리고 요거는 현장 건축 하셨는지 아니면 현장 건축 하신 거예요?
요건 현장 건축을 했어요. 차가 들어올 수가 없어갖고.
아, 대부분 모듈러 주택으로 하긴 하시는데, 이렇게 큰 주택들은, 예,
네네. 여긴, 예, 저희 공장에서 멀지 않은 곳이고요.
그렇죠.
천안 근교는 건축 차가 못 들어오고 있는 건 현장 건축을 해드리고 있어요.
네, 가까우시니까, 네.
천안 근교만, 가까운 데만. 네.
먼 데는 조금, 네, 상담을 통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예.
자, 측면 한번 보겠습니다. 측면 보면 여기 시골 마을이기 때문에, 예, 텃밭도 되어 있고요. 뭐 농사를 주로 하시니까 농가주택용으로 되어 있으면서 출입문이 지금 이쪽에도 나 있지만 반대쪽에도 되어 있는 거고요.
예, 저쪽도 돼 있고요.
네, 되어 있는 거고요.
네네.
그리고 높이는 어느 정도 될까요?
저 전면구가 한 3,800 정도 나오고요.
3,800.
예, 요 뒷고는 한 600, 700 정도 돼 있는 거예요.
네. 600, 700 정도. 네. 측면과 후면은 메탈 사이딩이고요.
예, 예.
여기는 중부 2지역입니다.
이 지역이죠.
2지역. 네.
예.
중부 2지역 맞게 하시는 거죠.
예, 예.
네.
근데 요건 중부 1로 들어간 거예요, 다.
아, 요거는 중부 1지역으로요?
예, 예.
아, 중부 1지역이면 벽체가 좀 더 두껍고 단열 규정을 또 확실하게 또 여름에 요즘 너무 덥기 때문에, 네.
예, 예. 예, 예.
지붕은 어떻게 마감됐을까요?
지붕은 징크 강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징크 강판. 네. 중부 2지역과 1지역의 기준 조금은 구독자분들께서 좀 알고 싶어 하실 텐데,
저기, 예, 이제 중부 1 같은 경우는 강원도 쪽으로 해서 대한민국에서 제일 춘지방으로 가는 게 중부 1 단열인데요.
예. 1지역이죠. 네.
거기에 대한 중부 1 단열은 이제 가등급으로 해서 저는 두께는 크게 별 차이 없어요.
네. 네네네.
이제는 가등급, 나등급 나는데 가등급으로 해서 중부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외벽 단열을 한 번 더 해서 맞춘 거예요.
예. 아, 이중 단열로 하신 거예요?
예, 단열은 이제 저 중부 1 지역에 맞지만 외벽 단열이 또 한 번 더 들어간 거예요.
네. 예. 한 번 더 들어간 거예요.
네.
네네. 아, 앞뒤로 처마움통, 써놈통 만들어 주셨고요. 일단은 상당히 <laughs> 크게 제작을 해 주셨기 때문에 30평이 넘기 때문에 어르신들만 딱 있으시지 않은가, 또 대가족형으로 또 제작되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은 드는데요.
예, 여기에 이제는 건축주분 한 분 계시는데요.
네.
이제는 아드님이랑 이렇게 오시고 하면은 주무시고 나중에 이제 그 아드님 이렇게 주신다고 크게 그냥 해놓으신 거예요.
아드님. 아. 아. 네. 일단 경치가 상당히 좋고요. 앞에 전망이, 네, 약간 내리막 경사되어 있어서 일단 전망이 상당히 좋고, 천안 근교 가까이 있기 때문에 공기가 상당히 좋고요.
네네.
네, 뒤에는 이렇게 산으로 되어 있습니다. 산으로 되어 있고, 자, 그래서 31평에 중부 1지역 단열 규정에 현장 건축을 하셨고, 기초공사, 토목공사, 설계, 준공, 완공, 네, 토목공사까지 일괄적으로 가인하우징에서 제작된 현재 농가주택에 대해서 실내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 실내 들어왔습니다. 네, 여기가 베란다고 채광이 상당히 잘 되고 있네요.
네. 네네.
네, 신발을 신고 들어오셔서 편안하게 관리받을 수 있도록, 네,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 폴딩 도어가 지금 총 6개 창을 2개를 만들어 주셨는데요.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네, 이 폴딩 도어 크기도 다양하게 지금 제작되고 있네요.
예, 예. 원하시는 크기로 들어갈 수 있고요.
네.
요거 같은 경우는 저는 이 바닥을 지금 타일 깔려 있잖아요.
네. 네.
여기에 이제 타일이 아니라 그냥 마루식으로 깔으셔서 아예 벗고 쓰시는 걸로 하셔도 되고, 그건 하시기 나름이고, 여기 난방도 쓰고 마음대로 다 할 수 있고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요 건축주분께서는 타일 깔아달라 해서 칼 깔고 여기에 간단하게 물을 쓸 수 있게 여기서, 예.
아, 물까지. 네. 네.
그래서 지금 여기 겨울에도요, 여기 정말 이 옷 너무 간편하게 입고도 여기 이런 따뜻한 게 아니라 그냥 더울 정도로 굉장히 훈훈하고 좋을 거예요.
네. 예. 네. 지금 바깥에 살짝 쌀쌀했는데 실내 들어오니까 확실히 푸근합니다.
예, 예. 예, 예. 여기는 굉장히 따뜻할 거예요.
네.
안까지 이제 채광이 방 안까지 다 들어가고요.
네. 그리고 이 폴딩 도어에는 항상 이 방충망이 기본적으로 세트로 해서, 그렇죠.
네네. 방충망. 여름 같은 경우는 요거 다 열으시고 그냥 다 방충망 쳐놓으시면은 여름에도 여기서 이제 마음대로 뭐 하실 거 충분히 다 하실 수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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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히 됩니다. 그리고 내부는 그냥 도배를 할 수도 있는데 이거 루바로 마감하신 것 같거든요.
내부 마감에 편백 루바로 다 친 거고요.
편백으로. 네.
예, 요거 같은 경우는 요 내부도 여기 베란다를 별도로 따로 빼신 거기 때문에 외부에 맞게 여긴 다 돼 있고요.
아. 예. 네. 여기가 폭이 11m예요. <laughs> 네네네.
예, 예.
이런 크기입니다. 이런 크기요. <laughs> 네. 여기에 고추 널어도 잘 맞을 것 같습니다. <laughs>
뭐든지 여기서 하실 게 참 많이 있죠.
참 많이 있습니다.
이쪽은 다 해도 여기로 다니시면 되는 거고요.
네, 가족들이 모여서 바베큐, 고기, 삼겹살을 구워 먹어도 폴딩 도어로 싹 개방을 하게 되면 실내로 안 들어가고요.
예, 예. 다 열고, 네, 다 열고 가능해요. 네네. 네네.
여기서 다 해 먹을 수 있고 수도 시설 돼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씻으면 또 되고요.
예, 예.
농가주택인데 세컨하우스로 <laughs> 사용해도 네, 가족들끼리 대가족형으로 제작이 된 것 같고요. 자, 지금 좌측으로 여기 거실에 대창을 네, 주방까지 해서 여기도 폴딩 도어가 적용이 됐습니다.
거실에 주방까지 대창으로 들어간 거고요.
적용이 됐는데 요거는 시스템 창으로 바꿀 수도 있는 거고요.
바꿀 수도 있고, 요건 마음대로 하셔도 되는 거니까요.
네. 네, 일단은 건축주분께서는 폴딩 도어를 선택을 해주셨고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출입문이 중앙에 배치가 됐는데요.
예.
출입문 요번에 고급 출입문이 적용이 됐습니다.
예, 예. 요게 건축주분이 저희 25평 제품 그거 보시고 2층을 내리신 거고요.
네. 네.
이걸 더 크게 해서 이제 변형하셔 한 거예요.
아. 네. 커스텀으로 다 지금 설계 제작 가능한 거죠.
예, 예.
네.
뭐 원하시는 대로 뭐 모든 거 다 원하시는 대로 제작이 가능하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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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인하우징은 한 15평, 20평, 그러니까 조금 소형 모듈러 주택으로만 제작하시는 줄 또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30평, 네, 중대형 주택도 현장 건축까지 가능한데 대부분 좀 천안 아산 근거리 지역, 네, 지역에, 네, 아, 탕정, 성남, 네.
네네. 네, 근거리 지역이요. 지금 탕정, 뭐, 저 성남 요 정도 하고 있습니다. 네.
현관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네.
현관 안에 들어가면 네, 이렇게 들어가면 제가 먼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면 여기 삼연동 중문이 블랙 색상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오른쪽에 네, 신발 수납장.
네, 여기 신발장 똑같이 들어가 있고요.
오늘 입주가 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대표님과 함께 아침 지금 9시에 지금 촬영하고 있고요.
2시쯤에 이제 오늘 입주하신.
네, 2시쯤에 이제 이사가 들어오실 예정이고요. 자, 이렇게 현관을 통과해서 오른쪽이 여기가 거실. 와, 일단 30평이기 때문에 시원시원한 그런 크기 같거든요.
네네네.
네.
요것도 이제 여기도 이제는 폴딩으로 들어간 게 같이 연결시키기 위해서.
네. 네. 네, 그렇게 되어 있고요. 위에 실링팬, 네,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아트월도 이번에 조금, 네, 무늬목에 나무목, 예,
예, 예. 요게 이제는 요 건축주분이 저희 이제 25평 그 제품 보고 맞춘 거라 여기 구조가 거의 같은데 크기만 많이 틀린 거죠.
네, 크기만 커진 거예요. 아, 간접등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높이는 아파트 높이보다 조금 더 높은 것 같습니다.
많이 높죠.
네,
아파트 높이보다 한 4, 50cm 정도.
50cm, 2,800, 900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예, 예.
난방은 뭐 현장 건축했기 때문에 당연히 습식 난방, 네, 습식 난방 되어 있고요.
네. 예, 예. 습식 난방 맞습니다.
바닥 마감재는 어떤 걸로 했을까요?
바닥 마감이 모노림인데 요 건축주분께서 하얀 거랑 타일문 이런 거 싫다고 여기 나무색으로 요걸로 해달라고 고르셔서 이거로 깔았어요.
네, 예, 예, 네, 강마루처럼 보여요.
예, 요걸로 이제 원하셔서 한 거고, 여기가 이제 계단 자리죠.
<laughs> 네. 아, 네.
제 25평으로 보면 요 계단 자리 이제 다용도실을 갖다 만들어 놓은 거고요.
그렇죠. 1층이기 때문에 여기 계단으로 올라가는 자리였는데 다용도실을 만들어 주셨고, 안쪽으로 한번 보면 네, 아, 온수, 냉수 배관 뽑아 주셔가지고 여기 세탁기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저 안쪽으로 내서 세탁기 놓을 수 있게 해놓고요. 네네, 세탁기 놓을 수 있고요.
김치 냉장고 뭐 놓아도 콘센트를 뭐 여러 군데 만들어 주셨고요. 네. 이렇게 해서 여기가 다용도실로 꾸며져 주셨고, 그 다음에 공용 화장실, 네, 여기 있네.
네네.
공용 화장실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공용 화장실은 네, 파티션, 네, 샤워 부스 독립적으로 되어 있고요. 벽은 타일로 마감을 해주신 거죠?
네, 타일 마감돼 있고요.
네, 타일 마감되어 있고 위에 편백을 적용해 주셨고요. 네. 그리고 반대쪽 보면 큼지막한 수건장. 네. 그리고 세면대도 좀 요번에 바뀐 것 같습니다.
예, 세면대는 이거 항상 사용하는 건데요.
아, 그렇습니까?
예, 좀 이제 고급진 거.
네, 고급진 거 해주셨고요.
<laughs>
네, 이렇게 좌변기까지 해서 공용 화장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도 25평과 거의 대동소이한가요?
네네, 맞습니다. 예, 상부장이 없었는데 이제 요 건축주는 상부장 필요해서 상부장 넣어드렸고요.
다, 네. 아, 상부장까지. 네. 상부장 25평 샘플에는 없었는데, 네.
없죠. 네네.
시골에는 또 이렇게 좀 뭔가 그 그릇들이 좀 많더라고요.
예, 예.
또 행사도 하시고 하시니까.
그렇죠.
그래서 상부장에 뭐 많이 안 쓰는 그릇들을 넣어 놓을 수 있도록, 네, 상부장을 만들어 주셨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환기할 수 있는 환기창문이 좀 작아졌는데, 상부장 없애면 큼지막하게 뺄 수도 있는 거고요.
넣을 수도 있고요.
네. 그렇게 되어 있고, 인덕션 하이라이트 겸용, 네, 되어 있고, 인조 대리석에 컵다이까지, 네, 다 세팅이 되어 있는 네, 그리고 밑에 하부장은 색상을 좀 주셨습니다.
하고 하이라이트 겸용으로. 네네.
네, 진한 그레이 색상으로 해서 되어 있는데 주방도 널찍하기 때문에 네, 부모님 생각을 해서 그래도 가족들끼리 대가족이 오시게 되면 또 음식도 해 먹을 수 있도록 네, 넓은 공간으로 며느리분들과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네.
예, 예. 예, 예. 여기 이제는 건축주분이 손자분들 친구가 많이 온대요.
네.
그래서 방도 엄청 크게 두 개 빼놓으셨고, 저 밑에도 찜질방, 그리고 저기 창고로 쓰시려고 하셨는데, 그것도 이제 단열이랑 해서 두껍게 잘 해놨으니까 거기도 방으로도 쓸까 하고 계시고 있어요.
네. 찜질방 있고요. 네. 네. 아, 네. 취침하시게 되면. <laughs> 자, 제가 리뷰하면서 방 크기 이 정도 크기로 <laughs> 제작된 건 처음 본 건데요. 일단은 뒤에 방 보겠습니다. 뒤에 방.
예, 예.
여기가 작은 방이에요. 이 작은 방이 이 정도 크기입니다.
예, 예.
<laughs> 네.
그때 이때 이제 화장실 하나 더 필요로 하셔서 넣어드렸고요.
아, 화장실까지 들어갔습니까? 아, 화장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아, 화장실. 네. 여기가 큰 방이 아니고 작은 방인데 화장실 넣으셨어요.
예, 예.
네. 이렇게 원하신 거죠?
네네.
네. 이렇게 원하신 거고, 원하시는 대로 네, 제작이 됩니다.
그냥 원하시는 대로 되니까요.
좌변기, 세면대, 수건장, 네, 앞에 거울까지 되어 있는 그런 자그마한 네, 화장실 꾸며주셨고, 여기가 한 뭐 6평 거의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
여기가 한 6평은 안 되고요.
네.
한 4평 반 정도?
4평 반 정도.
이 정도.
네. 화장실까지 포함하면 한 5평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확실히 고가 높기 때문에 네, 조금 더 개방감 있게 제작이 된 것 같습니다. 이 벽체는 어떻게 지금, 아, 실크 도배지.
실크 도배지 돼 있어요. 네네.
네. 기본적으로 합지도 가능한 거죠.
네네. 근데 이제 거의, 이거 거의 실크 도배지로 이제 하죠.
네, 실크 도배지가 더 비쌉니다. 네. 경량 철골조 아니면 목구조 중에서 어떻게 지금 세팅이 됐을까요?
네. 그건 경량철 목구조예요.
경량 철 목구조.
목구조. 네네.
프레임은 철이고 나머지는 목구조로 하시는 거죠.
철이고 나머지는 다 목구조. 네네.
네. 그러면서 상당히 가인하우징에서는 가성비 있게 제작을 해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많이들 지금 찾고 계신 것 같고요. 네. 자, 반대쪽 모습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이런 구조의 네, 작은 방이에요. <laughs> 작은 방. 네. 큰 방은 더 큽니다. <laughs> 네, 한번 큰 방 한번 가보시겠습니까?
네.
네. 네, 여기는 뭐, 네, 한 세 가족이 오셔도 충분히. 와, 여기가 큰 방이죠?
예, 예.
네.
요게 이제 붙박이장까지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네.
요게 붙박이장 코너까지 들어간 걸로 해서 요게 한 5평 조금 넘건데.
아, 5평. 네. 붙박이장 한번 열어봐 주시겠습니까? 여기 이제 이불이나 뭐 옷 같은 거 넣으시면 될 것 같은데, 아, 붙박이장 하나 이렇게 세팅을 하니까, 네.
요거는 뭐, 예, 슬라이딩도 뭐, 이렇게 여다지로 다 아무 원하시는 대로 되는 거고요.
네. 여다지도, 네. 아, 요 붙박이장도 문은 원하는 <clears throat> 문으로 네, 세팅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
네, 아, 제가 따로 촬영하지 않도록 <laughs> 풀개방을 해주세요. 네. 요게 또 없으면 뭐 더 넓은 거고요. 네.
예, 절로 한 70cm 정도 더 들어가지.
네. 네. 아, 이 안방에도 또 화장실 만들어 달라 하시면 또 화장실도 만들어 주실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뭐 화장실도 3개도 만들 수 있고 2개도 만들 수 있고, 네. 또 여유롭게 30평이 넘기 때문에 이 구조는 뭐 시원시원한 구조로 제작이 되었다라는 부분. 네. 그리고 이렇게, 네.
콘센트 거기 이제 에어컨 설치하시면 다 이렇게.
콘센트를, 네, 벽걸이 에어컨, 네, 설치를 하실 수 있도록 콘센트까지 이렇게 만들어 주셨고요. 네, 반대쪽 한번 보면, 네, 여기에 TV를 또 설치할 수 있도록, 네, 이렇게 콘센트까지 되어 있는, 네, 31평의 농가주택의 찜질방까지, 그리고 기초공사, 토목공사, 준공설계, 완공까지 일괄 시공해서 오늘 입주가 되는, 네, 농가주택 잘 봤고요.
네. 설계까지. 네네. 네네.
가격 정보는 대표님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네.
'Cause where you go is where I go. I don't need nobody else. I got you, and you got me too.
You came right out of the blue.
I wanna do what you want to. We can leave and run away someday, someday. I've been saving you, and you save me too. Yeah, I need it. Don't you need it too? 'Cause I need you. Yeah, so call me anytime that you need a favor. Call me anytime I can come and save you. Oh, oh. Call me anytime that you need a friend, and call me anytime when you're out of time. And you, I got you, and you got me too. We can always make it through. What we do is what we do. I can take you anywhere, somewhere. We won't be scared.
You will see me flying high.
I'm staring into your blue eyes. We don't need nobody else. I got you, and you got me too. I've been saving you, and you save me too.
Yeah, I need it. Don't you need it too? 'Cause I need you.
네, 이렇게 천안 본사에서 가까운 천안 목천 네, 농가주택으로 제작이 되면서 30평 이상 중대형 주택을 이렇게 완공을 하셨는데요. 현장 건축을 하셨고요.
네네.
네, 일괄적으로 다 시공한 네, 농가주택에 대한 가격 정보 궁금합니다. 얼마에 제작이 됐을까요?
네, 요 건물은요, 평당 350씩 별도로 제작되었습니다.
네, 350만 원의 부가세 별도.
네네. 네네.
그런데 중부 1지역 단열 규정으로 해주셨습니다.
네네.
네. 그리고 오늘 번외로 찜질방을 잠깐 봤는데 찜질방 그 5평 그거는 얼마 정도면 구매 갈까요?
네네. 네. 찜질, 아까 보신 같은 경우는 1,800만 원에 판매되고 있고요.
네, 1,800만 원 부가세 별도.
예, 그리고 이제는 또 다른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 1,000만 원.
예. 예.
그래서 이제, 예, 별도로요.
1,000만 원. 예.
그렇게 해서.
아, 1,000만 원짜리도 저렴한 거 있어요?
예, 1,000만 원짜리도 있고요.
아, 예.
이제 제작은 하고 크기는 필요하신 대로 하면 되고요.
네. 기초공사, 토목공사, 준공, 설계, 완공까지 이렇게 일괄 시공하시면서 제작 기간이 어느 정도 걸릴지도 좀 궁금합니다.
네네. 저는 현장 제작 같은 경우는 이제 현장 여건에 따라 이제는 공기는 틀려지는데요.
네.
대략 현장 건축할 때는 완공까지 보시려고 하면은요, 한 2달 정도 다 그냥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2달이요? 네. 빨리 진행이 되는 것 같긴 하거든요.
네네.
네.
일단은 요 바닥에 다 건물은 빠른데요.
네.
그냥 방통 쳐놓고 이런 거 이제는 요 양생시키는 기간이 거의 3주 이상 이렇게 걸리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건물은 한 달 안쪽이면 다 진다 보면 돼요.
네. 그리고 대표님께서는 지금 딱 스펙에 맞게, 이 착공 일정에 맞게 딱딱딱, 계약이나 이렇게 서류를 받으시기 때문에, 너무 과도한 또 계약을 또 안 받으신다고 <laughs> 들었습니다.
네네. 네네. 네네네네.
네.
거기 제가 현장 건축을 하기 위해서는 일반이 일할 수 있는 인력들이 필요해서 제가 내려보내고 했는데 제 손길이 닿지 않는 곳이기 때문에 제가 그거는 못하고 있어요.
네. 아무래도 소원할 수 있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할 수 있는 범위만, 제가 처리할 수 있는 조금 버거워도 요 정도까지는 양해를 구하면서 이제 이 작업 맞추신 이제 납기기를 조금 어려우면서도 거기서 조금 늦춰지더라도 거기까지만 제가 주문을 받아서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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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만 모듈러 주택은 전국 시공 가능하다는 부분, 네.
다 하고요. 네네.
현장 건축만 근거리, 네.
예, 예. 예, 예.
본사가 천안에 있기 때문에 천안 근거리에 있으신 분들은 아마 가인하우징의 상담을 통해서 아주 저렴하게 경량철 목구조로 해서, 네, 목재를 이용해서 단열재는 뭐 인슐레이션을 이용해서 제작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중부 2지역인데도 중부 1지역으로 세팅이 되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가까운 공간은, 네. 예, 예. 예, 예. 일지역으로 이제 뭐 거의 가면 되고요. 저는 좀 멀은 쪽으로는 저희가 이 출장 제작을 가려면요, 전 직원이, 그러니까 정직원, 일하고 있는 저희 공장 직원들이 글로 다 가버리면 공장이 마비되기 때문에 못 해드리고요.
네. <laughs> 예. 맞습니다. 네.
지금 요 천안 근교, 가까운 근교 같은 데는 한 세네 명 가서 일단 해다가 필요할 때 다 나갔다 오고 또 다시 돌아오기도 가깝고 수월하고 하니까 그건 가능하게 하고 있어요.
수월하고 하니까. 네. 네.
거기까지는.
그렇게 세팅이 되고 있고 지금 또 다른 곳에 곧 또 네, 완공이 되고 있죠.
네네. 저기 요 목천 쪽에 12평 주택 있고요.
네, 12평.
그게 한 24일 정도 좀 촬영 가능할 것 같아요. 23일 날 마감되고요.
네, 네.
저기 탕정 쪽 현장 시공하는 거 25평.
네.
그거는 이제 위에 데크까지 해서 위부 계단까지 해서 돌리거든요. 앞에 전면 데크 또 빼고요.
아, 네.
뭐 그거 한번 지금 짓고 있는데 그거 한번 제가 목천 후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중대형 주택도 가인하우징에서 지금 제작되고 있다라는 부분 일단 말씀드리겠고요.
네, 그럼요. 네네.
10평 체류형 쉼터 지난번에 촬영을 했는데 너무 일찍 촬영을 해서 그런지 지금 12년이 풀렸습니다.
네네. 네. <laughs> 예, 맞아요.
네. 그래서 대표님하고 좀 잠깐 이야기하시면서 지금 10평 체류형 쉼터 지난번에 촬영했던 기역자 구조의 썬룸 있는 모델 상당히 인기가 많고요.
그래서, 네네네. 네네네. 네네.
그 모델도 이제 다락까지 포함이 됐기 때문에 그것도 관심 있게 봐주시면 되지 않을까.
네네. 네, 이제 저번에 촬영했을 때는 많이 이제 구경들만 하시고 이렇게 하셨는데, 저는 그 12년이 풀린 거 그거하고, 이제 12월이 다가오니까, 이제 지금은 오셔 계약들 좀 많이 하고 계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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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습니까?
네.
네. 그래서 그 체류형 쉼터 버전은 중공용 주택으로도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펜션 용도도 이제, 예, 많이 쓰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네. 네네.
자, 그러면 다음에 새로운 곳에서 완공이 되는 대로 다시 한번 대표님과 리뷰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When I'm walking on a breeze, I got no enemies. I just do what I please. Yes, sir. I ain't got no things, no money, no means, just a wind in the wings. Yes, sir. I got my feet on a cloud and I won't come down. No, I won't come down. I used to bounce on knees, fresh from the oven, chubby and carefree. I had a mind at ease. Now I oversee the trees, birds and the beasts and the man and his Deeds. I see everything. I got my feet on a cloud and I won't come down. I saw the eyes of the maker, heard a rushing sound. Caught up in the wheel, going round and round. Spun like gold from the shining ground. I got my feet on a cloud and I won't come down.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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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No one knows when the bell's gonna ring. No one knows much of anything. But when the feast starts, what will you bring? 'Cause no one knows when the bell's gonna ring. No one knows when the bell's gonna ring. No one knows much of anything.